연말을 맞아 소외된 이웃에 대한 나눔의 손길이 퍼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나눔이 우리 이웃의 건강까지도 든든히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의 한 복지관을 이용하고 있는 정재진 씨. 정 씨는 학교 정규 과정을 마친 후 한 번도 건강검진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비용과 시간 등의 이유로 상황이 여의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말을 맞아 정 씨에게 특별한 선물이 찾아왔습니다. 정 씨가 다니는 복지관을 통해 무료 종합검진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학교 다닐 때 많이 해봤는데 올해 들어서 처음 하니까 좋습니다. 건강검진.
정 씨처럼 이 복지관에서 건강검진을 받은 사람만 모두 50명. 이 같은 의료 혜택은 광주의 한 백화점에서 진행하는 찾아가는 건강버스 덕분입니다. 연말을 맞아 장애인과 노인, 결손가정 아이들에게 40만 원 상당의 의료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서 건강검진을 받지 못하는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가서 무료로 건강검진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광주 지역에서는 3개 지역을 저희가 방문하여 건강검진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거기에 평소 복지관을 이용하지 않았더라도 현장 신청을 통한 검진도 가능합니다.
2년 만에 다시 무료로 하게 돼서 너무 좋네요. 고맙습니다.
특히 혈액검사, 소변검사와 같은 기본 검사는 물론 모두 70개 항목에 대한 정밀검사가 진행돼 중증 질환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검진이 지금 이렇게 야외로 나와가지고 해드렸는데 지금 내원만큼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해드렸기 때문에 이 검진을 해서 더 건강한 삶을 영위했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좀 질병이 발견됐으면 조기에 빨리빨리 치료될 수 있었던 그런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6일에는 광주 아동 양육시설을 찾아가 또 한 차례 검진이 진행됩니다.
일단은 저희 광산구 장애인복지관이 일단 선정이 돼서 장애인복지관 이용하는 분들에게 이제 서비스를 해서 좋고요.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좀 많이 좀 진행이 돼가지고 또 시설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또는 이제 지역에 계신 장애인분들 많은 좀 혜택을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소외된 이웃의 건강한 겨울나기. 찾아가는 건강버스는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CMB 뉴스 이나래입니다.